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고 도우셔서 죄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건으로 구속해 주시고 자유하는 삶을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구속사를 펼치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시편 백이십육 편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칠십 년의 세월을 흐르게 됩니다. 근데 어, 칠십 년 동안 그 포로로 잡혀가서 노예 같은 생활을 하면서 어, 해방이 되죠. 그래서 고향으로 돌아와 가지고 이제 그 바벨론에서 지냈던 모든 일들을 기억하면서 어, 회상하는 그런 내용이 백이십육 편의 말씀입니다. 이 백이십육 편은 성경에 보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어, 시편이 많습니다. 그 가운데에 이 백이십육 편은 일곱 번째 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하나님께 이 왜 이 백이십육 편이 어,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로 분류됐느냐? 아마 바벨론에서 하나님 앞에서 어, 칠십 년을 기다리는 그들의 모습을 볼 때 얼마나 고통스럽고 어려운 그런 그 바벨론 생활을 지냈나 하는 것을 우리 생각을 해보면, 귀한 해방되어서 고향 땅으로 돌아온 그 귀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상당한 기쁨이었습니다. 갑자기 어, 고레스의 칙령으로 해방이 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희망을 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우리를 풀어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 가지고 살았죠. 결국은 바벨론을 정복하고 멸망시킨 고레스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해방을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일 차 포로 귀환이 되고 이 차 포로로 갔던 사람들이 돌아오게 되고 이제 고향으로 다 돌아오게 되는 그런 어, 일들이 있었는데 그 시간들을 되돌아보면서 어, 회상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이지요. 어, 우리 인간에게는 이 희망이라는 것이 어, 있습니다. 희망, 소망이라고도 하죠. 어, 그 사회 심리학자가 있는데 에릭 프롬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인간을 정의하기를 호모 에스페렌스라고 해서 어, 희망하는 인간이라 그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인간에게는 희망이 있다. 희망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로마 그리스 신화를 보면 어, 신이 인간을 만들고 그 인간에게 주어야 할 선물이 있는데 상자에 담아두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상자를 어, 이 악마가 열고 방해를 하고는 그 열려있는 그곳으로 인간에게 주려고 했던 축복이, 복이 다 나가버린 거예요. 근데 인간에게 주려고 이제 열어보니까 다 나가고 딱 하나가 남았더랍니다. 그게 바로 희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희망은 신이 우리에게 준 것이다. 그래서 로마 그리스 신화에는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이 희망이 있습니다. 희망. 이스라엘 백성들이 칠십 년간 어, 바벨론 포로로 있으면서 그 희망 하나 가지고 있었죠. 우리가 이 성경을 보면서 첫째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고난 가운데에서도 어, 그 믿음을 버리지 않고 지키면 희망을 뿌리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나는 참으로 많은 사람에게 존경도 중요하지만 희망을 뿌리는 사람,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기쁨을 주는 사람이 되고자 하는 그런 욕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벨론 포로로 있을 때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경제적으로 또 혹은 어, 물질적으로 혹은 또 어, 여러 가지 영육간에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이 모든 것들을 견디어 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희망 때문입니다. 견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 견딤으로 말미암아서 새로운 삶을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로 이 칠십 년 동안을 견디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보면 칠십 년이라는 세월, 우리나라가 일본에 삼십육 년간 어, 했었지만은 어떻게 보면 딱 반 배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긴 긴 시간, 칠십 년이라는 세월을 견디었는데, 그 포로 생활 가운데에서 그들이 고향 땅을 그리워합니다. 예루살렘을 그리워하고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던, 제사하던 그 모습들을 기억하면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에 희망 하나 가지고 살았다는 거지요. 희망의 믿음. 그래서 고난 가운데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희망을 버리지 않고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갑작스런 해방을 맞이하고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더더욱더 희망을 가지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세상은 많은 사람들이 그럼 절망이다, 말세다, 어떻게 이 세상이 지탕되어 갈까, 혹은 여러 가지 말씀들을 하면서 어려움 속에서 사는 그런 이야기들을 토로하게 되죠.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 뒤돌아보면은 절망적인 이야기들이 이 세상을 난무하고 있습니다. 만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 누구가 말을 하더라도 어떤 일이 있어도 고난 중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버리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항상 항상 하나님에 대한 그 감격을 가지고 사는 사람, 그 사람이 희망을 뿌리게 됩니다. 우리 인간은 참으로 하나님께서 늘 우리에게 감격함을 주십니다. 은혜 받은 사람은 감격하지요. 기뻐합니다. 성경에 보면, 오늘 본문에 보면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어, 해방을 받는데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다. 그리고 우리의 입은 웃음이 가득했고 우리의 혀는 찬양으로 찼었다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서 갑작스런 해방이었지만 고레스 다른 이방인으로 말미암아서 해방이 되었지만, 그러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일을 베푸셨다. 큰 일을 하셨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칠십 년의 긴긴 생활을 인내하면서 하나님에 대한 그 감격한 믿음을 버리지 아니하고 끝까지 지키고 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해방의 기쁨을 주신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감격함을 경험하면서 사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을 만날 감격. 아침마다 우리는 교회에서 보내주는, 사모님이 다 보내주시죠. 보내주는 큐티 생활이 있습니다. 콰이어트 타임이라고 조용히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이지만, 그러나 그 콰이어트 타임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는 말씀이 되어야 됩니다. 그냥 아멘 아멘 올리는 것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 속에 내가 적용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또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내용 속에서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뭔가, 이걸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간단하게 내가 느끼고 내가 체험하고 내가 다짐하는 그 내용을 간단하게 올린다면 그 말씀을 보는 사람도 공감을 일으킬 수 있는 큐티 생활이 돼야 됩니다. 바로 큐티 생활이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말씀을 떠나서는 살 수 없는 그리스도인. 그 말씀을 떠나지 않는다는 것은 말씀을 늘 묵상하고 말씀과 더불어 살아가는 그 모습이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말씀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 만날 수 없습니다. 말씀을 묵상하지 아니하고는 하나님 만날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깨닫고 말씀을 적용하고 매일매일 그렇게 산다고 한다면 우리는 매일같이 항상 하나님을 만나는 감격함이 있는 것이.
그 때문에 우리는 언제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에게는 말씀, 즉 하나님을 만나는 그 귀한 감격함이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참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삼십칠 편 같은 경우에는 바벨론 강변에, 바벨론에 있는 많은 강변이 있습니다. 흩어져서 살고 있는 노예같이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강변에서 눈물을 뿌리며 눈물을 흘리며 예루살렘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함께했던 그것을 잊어버리지 않고 눈물 흘리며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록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셔서 비록 이방인 고레스 왕이었지만은 해방시킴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에게는 기쁨이 있었습니다. 감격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가운데 보니까 기쁨이 넘쳤다, 기쁘도다, 이런 기쁨에 대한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속에 살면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생각지 아니하던 어려움과 고난과 슬픔이 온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섭리하실 때에는 내가 든든히 기쁨으로 일어설 것이라는 그 고백을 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필요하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의 나약함, 내 자신의 모습이 다른 사람이 볼 때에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처럼 살아가는 그 삶은 우리는 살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이 땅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귀한 일들을 펼친 믿음의 선각자들이 있습니다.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죽을 때까지 복음을 전하다가 죽은 그 선교사들이 양화진이라는 곳에 가면 선교사들의 그 무덤을 기념해서 만들고 십자가를 세워놓은 곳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얼마나 암울하고 그리고 또한 어두운 그런 삶을 살았는지 모릅니다. 우리 한국 사람은 한이 많다 그러잖아요. 그만큼 어려움 속에서 살았던 민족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암울하고 어두운 곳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리스도인들 뿐만 아니라 한국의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한 선교사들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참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야 마땅한 것이죠. 우리는 마지막으로 십자가 지는 그런 그 십자가를 지는 삶을 사는 눈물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랬잖아요. 육 절 한번 보십시오. 오 절 육 절. 오 절 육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씨를 뿌리고 난 뒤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두는 그 삶을 말합니다. 오늘의 미국이 있었던 것은 청교도들이 미국 땅을 밟고 그리고 처음에는 인디언들과 함께 그렇게 잘 지내다가 어떻게 해서 뭐 어, 역사는 그렇게 있었지만 그러나 미국 땅을 밟았던 청교도들이 오늘의 미국을 만든 것과 같습니다. 그들은 믿음을 버리지 아니하고 메이플라워를 타고 미국 땅을 밟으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죽어가는 사람도 있었고 그랬지만 그러나 이들은 희망 하나 가지고 미국 땅을 밟고 씨를 뿌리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씨를 뿌리고 단을 거두고 그러면서 오늘의 미국을 이룬 것이죠. 우리나라를 복음한국이라고 합니다. 복음한국. 지금 선교사들이 참 많이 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작은 교회지만은 선교사들 네 분을 돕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선교를 하는 한국으로 만든 사람들이 있습니다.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같은 선교사들은 이 나라에 와가지고 암울했던 우리나라의 복음을 펼쳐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알게 했습니다. 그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에 감사할 때 우리는 구원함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제 해방이 되어가지고 고향 땅으로 왔습니다. 해방이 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었어요. 고향 땅으로 돌아오니까 칠십 년의 황폐한, 그리고 성전은 부서졌고, 그리고 모든 땅들은 엉망진창이 되어서 황폐했습니다. 폐허가 됐습니다.
그래서 고향 땅으로 돌아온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땅을 기경해야 되었고 건축물들을 수축해야 되었고 다시 건축하기도 하고 고치기도 하고 해야 하는 일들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해방되었다고 해서 끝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눈물을 흘리면서 바벨론에 잡혀가서 칠십 년을 살다가 돌아왔는데 그 모든 것을 보니까 황폐한 것밖에 없지만, 그러나 이들은 희망을 버리지 아니하고 믿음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 기쁨 감격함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펼쳐주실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서 기다리고 인내하고 그러며 살았습니다. 불트만이라는 사람 그런 말을 했어요. 희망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묻는 말에 희망은 불가시적이다. 생각할 수도 없고 바라볼 수도 없다. 그러나 지향해야 한다. 인내하지 아니하면 희망을 가질 수가 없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희망이라는 것은 어떤 상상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아니고 우리가 바라보고 잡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나 우리가 이 희망이라는 것은 지향해야 된다. 가야 된다는 거예요. 희망을 향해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가고 잡기 위해서는 인내하지 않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불트만이 소망의 신학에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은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서 희망을 가지고 살 때는 언제 이루어 주실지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펼쳐주실 하나님의 섭리, 이것을 우리는 기다리고 인내하면서 희망을 지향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으로 믿음의 선각자들은 희망 하나 바라보고 믿음을 지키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했습니다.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이라면 또 다른 사람에게 십자가의 사랑과 그 기쁨을 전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환해가지고는 성전을 다시 세우고 모든 땅들을 귀경하고 그러면서 새로운 삶을 살기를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 나라는 참으로 많은 고난이 있었습니다. 어려움이 있었죠. 로마의 학대를 당했고 오늘 우리가 잘 아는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고 그 앞서는 애굽이라는 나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는 고난 속에서 삽니다. 저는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지금 이 세계에서는 이스라엘에 관해서 여러 가지 말들이 많습니다. 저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맞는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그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땅을 조금도 양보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하나님께로부터 약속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그대로 행하지 못하고 살았던 일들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 역사 속에 영국을 통해 가지고 땅을 사가지고 지금의 이스라엘을 구축했지만은, 그러나 이 이스라엘이 땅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하는 것은 민족이 흩어져서 살아야 했고 나라라는 땅이 없었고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있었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이 영국으로부터 산 이 땅은 절대 빼앗기지 않겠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모든 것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것을 잘못했다는 거예요. 블레셋의 침략을 받았습니다. 많은 성경에 보면 많은 나라의 압박을 받고 침략을 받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 하나 가지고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인내하면서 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때그때마다 사사를 보내시고 모세를 보내시고 그리고 지금의 여러 가지 모습을 갖춘 이스라엘이 되었던 겁니다. 그 이스라엘을 아는 사람들은 아시아 무슨 뭐 체육 경기가 있는 데에는 아시아에 경기할 때는 이스라엘을 끼워주지 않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아시아 경기에 나왔다는 말 없잖아요. 옛날에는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안 돼요. 왜냐? 뭐 항간에 이야기가 여러 가지 있지만 그러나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너무 잔인하다. 이스라엘이 전쟁만 일으키는 나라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정신과 그들의 신앙과 그들의 삶과 그들의 역사를 더듬어 보면은 왜 그런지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유대의 교지만 하나님에 대한 인내의 마음들이 있기 때문에 절대 빼앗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계에 유학을 갔던 사람들도 육일 전쟁 때에는 다 돌아왔잖아요. 이 땅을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로 이 세상을 살면서 십자가의 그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지 않고 나의 십자가를 만들고 살아야 됩니다. 나의 십자가. 너희는 너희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하죠. 나를 따르라는 그 말씀이 있습니다. 나의 십자가가 뭘까? 여러분, 구원받았다고 해서 다 끝난 게 아니에요. 구원받은 분들에게는 구원받은 삶이 있어야 돼요. 선교사들이 그랬습니다. 이 나라에 와서 복음을 전했던 사람들이 그랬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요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은 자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늘 묵상하면서 큐티를 통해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기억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됩니다. 그리고 늘 하나님을 만날 때는 감격해야 합니다. 나에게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내 믿음을 버리지 않고 잃지 아니하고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풀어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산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희망을 완성시키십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간단하지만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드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의 십자가를 지고 눈물을 흘리면서 이 땅을 지켰던 믿음의 선각자들처럼 우리도 그냥 그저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눈물 뿌려서 희망을 뿌리는 성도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참으로 감격해하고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만날 수 있고 십자가를 통하여 정말 선교사들처럼 눈물 뿌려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결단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게 주실 복을 누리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